마스크를 장시간 쓰고 있으니까 피부가 답답하기도 하고.
2차 세안까지 꼼꼼히 하거든요. 턱 라인이라든지 볼 쪽에 또 유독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
건조해서 피부가 붉어지고 간지러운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20대 대학생.
20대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
30대 필라테스 강사 한다인입니다.
마스크를 장시간 쓰고 있으니까 피부 달아오르고 간지러워서 진짜 미치겠어요.
2차 세안까지 꼼꼼히 하거든요. 턱 라인이라든지 볼 쪽에 또 유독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
화장품도 이것저것 많이 사용해봤었는데 소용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
짠!
짜잔!
pH 5.5 5
허브솝프리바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
이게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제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
너무 좋았어요. 붉은기도 사라지고 또 각질도 사라지니까 얼굴이 간지럽지가 않더라고요.
확실히 자극받은 피부가 많이 진정됐어요.
2, 3일 정도 썼나? 그 울긋불긋한 게 좀 완화된 느낌이 들었었어요.
냄새에 민감한 편인데 이 제품은 허브향이 나서 그런지 사용하면서 냄새도 너무 좋았어요.
건강해지는 기분? 인위적인 화학 냄새가 없는?
수분으로만 꽉 채워져서 매끈해지고 촉촉한 느낌 좀 많이 받았고요.
클렌징하고 나오면 땡겨가지고 스킨 바르고 싶은 욕구 엄청 생기거든요. 아, 만져보게 하고 싶어.
당기는 것도 없고 진짜 너무 촉촉한 것 같아요.
첫 번째는 거품이 잘 나고,
주체하지 못하겠어. 진짜 거품 진짜 잘 나.
두 번째는
정말 노폐물이 진짜 싹 씻겨나간 느낌이에요.
피부가 민감한 편이어서 성분을 볼 때 되게 예민하단 말이에요. 화학 성분이 거의 들어있지 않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자연 성분으로 이루어져서 그런지 피부 자극이 최소화된다는 점에서 심적으로 되게 안정이 됐고, 그리고 제가 이게 또 올인원 제품이라고 그래가지고 샴푸로도 써봤거든요. 근데 이게 뻑뻑하지도 않고 뭔가 개운한 느낌 들면서 너무 좋았어요.
body wash 대용으로 했는데 사용감이 되게 좋더라고요. 꼭 이 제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
자극적인 클렌징 제품 싫어하시는 분들,
세안 시작 단계부터 케어를 하고 싶은 분들,
피부가 간지럽거나 붉어지는 분들이 꼭 써봤으면 좋겠습니다.
UNPA 코스메틱 pH 5.5
파이브 허브솝프리바 정말 강추합니다.